그는 십오 년 차 직장인이었습니다. 말단으로 시작해 과장, 차장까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움직였고 윗사람 눈치 보지 않아도 먼저 일을 챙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게 칭찬으로 돌아왔습니다. 역시 믿을 건 누구 씨뿐이야. 그 말이 고마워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의 안건 정리도, 보고서 작성도, 남들 다 퇴근하고 난 뒤에 뒤처리하는 일도 모두 그의 몫이 되어 있었습니다. 누군가 실수해도 그가 마무리를 지었고 누군가 빠져도 그가 대신 채웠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회사는 그에게 점점 더 많은 것을 기대했고 그도 아무 말 없이 그 기대를 받아들였습니다. 심지어 다른 직원들조차 누구 선배가 있으니까 괜찮아라고 말하며 한 발 물러났습니다. 가끔은 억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스스로를 타일렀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잖아. 이 일에 내가 책임을 져야 팀이 굴러가지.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성과는 늘 평균 이상이었고 평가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승진은 매번 밀렸습니다. 리더십은 뛰어나지만 자기 관리가 부족하다는 애매한 이유였습니다. 야근이 많아 병원 갈 시간조차 없었고 주말에도 보고서를 붙잡은 채 식은 커피로 끼니를 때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동료가 퇴사했을 때 그는 인수인계까지 대신하며 며칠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그 주 금요일 팀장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누구씨, 요즘 너무 피곤해 보여요. 업무 조절 좀 하세요. 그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나요? 그에게 있어서 책임은 선택이 아니라 존재 이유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라지면 자신도 사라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클라이언트 프레젠테이션이 예정돼 있었고 프린트물과 샘플 자료, 빔 프로젝터 세팅까지 그는 모든 준비를 혼자 도맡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두 명이 함께 맡아야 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동료가 아침에 아이가 열이 났다며 결근을 통보했고 팀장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누구 씨가 워낙 잘하니까 혼자서도 가능하죠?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뭐 해보겠습니다. 회의는 오후 두 시였지만 오전 열한 시부터 그는 이미 땀에 젖어 있었습니다. 인쇄실 프린터가 고장 나 있었고 긴급하게 외부 출력을 맡기느라 택시를 타고 반대편 인쇄소까지 갔다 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빔 프로젝터 에이치디엠아이가 말썽이었고 사무실 근처 전자상가에서 급히 새 케이블을 사느라 또 한 번 뛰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상사는 전화를 걸어 커피는 좀 준비됐나요? 하고 가볍게 물었습니다. 회의 십 분 전 그는 결국 점심도 못 먹은 채 다 젖은 셔츠를 숨기려 조끼를 껴입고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말끔한 슈트 차림에 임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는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넘기며 차분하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손은 떨렸고 속은 비어 있었으며 머릿속은 이미 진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회의는 무난히 끝났습니다. 팀장은 말했다고 합니다. 누구 씨가 진짜 고생했어요. 다음 주 보고서도 잘 부탁해요. 그날 저녁 그는 야근까지 마치고 나와 지하철역에 섰을 때 바로 앞에서 열차 문이 닫히는 걸 보고도 그냥 서 있었습니다. 그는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냥 멍하니 그대로 플랫폼에 앉아 한참을 있었습니다. 몸이 고단해서가 아니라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라는 이 질문 하나가 가슴에 박힌 채 대답할 말을 찾지 못해서였습니다. 지하철역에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다가 그는 겨우 몸을 일으켜 집으로 향했습니다. 밤 열 시를 넘긴 시간이었고 문을 열자마자 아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 왔다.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왔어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방금 전까지 플랫폼 바닥에 앉아있던 그 사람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피곤한 눈으로 말했습니다. 애가 오늘 유치원에서 친구랑 싸웠대. 그 얘기 좀 잘 들어줘. 그리고 이번 주에 엄마 병원 가는 날인 거 알지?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알지. 샤워도 하기 전에 그는 아이 옆에 앉았습니다. 아이의 말을 들어주고 달래주고 그 와중에도 회사 메신저 알림이 울리는 소리를 무시하지 못해 몇 번이나 휴대폰을 들여다봤습니다. 조금 있다가 아내가 물었습니다. 당신 무슨 생각해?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자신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집은 쉼터가 아니었습니다. 가족은 소중했지만 책임의 또 다른 얼굴이기도 했습니다. 장모님의 병원비, 아이의 사교육비, 늘 부족한 대출이자. 그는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아도 얼마가 들어가고 얼마가 모자란지를 머릿속으로 자동으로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주말이면 가족 나들이를 나가면서도 아내와 아이의 기분을 살피느라 더 피곤했고 기름값과 외식비, 아이가 갑자기 사달라고 조르는 장난감까지 모든 게 돈과 책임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날 밤 그는 겨우겨우 아이를 재우고 거실에 나왔습니다. 식탁 위엔 아내가 미처 치우지 못한 저녁 식사 그릇이 그대로 남아 있었고 거실 소파에는 아내가 등을 돌린 채 앉아 있었습니다. 티비는 켜져 있었지만 그녀는 화면을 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당신, 안 잤어? 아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건조한 목소리로 한마디만 건넸습니다. 일주일째 애랑 제대로 대화 안 한 거 알아? 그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꺼내면 뭐라도 잘못한 게 드러날 것 같았고 해명하면 핑계가 될 것 같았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던 그는 요즘 회사가 좀 바빴어라고 중얼댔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고개를 돌리지도 않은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만 힘든 게 아니야. 그 말은 짧았지만 무겁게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는 뭔가 말을 더 붙이려다 멈췄고 아내도 더 이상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를 이해해보려 어떤 말을 해야 할까, 어떤 생각을 전달해야 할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도 오래 머물지를 못했습니다. 곧바로 내일의 일정이 머릿속을 스쳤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장모님 병원, 다음 주엔 보험 갱신 상담, 그리고 애 학교 행사. 그의 머리는 여전히 해야 할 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 어딘가에서 아주 작고 낯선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이렇게까지 살고 있는 걸까? 혹시 이 이야기가 어딘가 당신의 모습과 닮아 있지는 않으셨나요? 그 남자의 이야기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흔해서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다들 저렇게 살지 않나? 남자니까, 아버지니까 그 정도는 감당해야지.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까지 참아야 했습니까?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몰아붙였습니까? 그 많은 짐을 왜 혼자서 지고 가야 했습니까? 우리는 책임이라는 단어를 너무 쉽게 입에 올립니다. 하지만 그 말에는 늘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 자격, 기대, 평가, 두려움, 죄책감, 그리고 사랑. 책임이라는 말 하나에 당신은 얼마나 많은 의미를 덧붙여 살아오셨습니까? 그 남자가 회사에서 말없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 퇴근 후 집에서 아이를 달래고 아내와 거리를 느낄 때, 그는 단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 이유를 그 책임 안에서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내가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 이건 내가 짊어져야 하는 몫이다. 이런 말들은 단순한 의무감이 아닙니다. 어쩌면 존재의 방어막일 수도 있습니다. 책임을 내려놓는다는 건 단지 일을 줄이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증명해오던 방식 하나를 스스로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을 계속 고수하는 한 삶은 점점 당신을 갉아먹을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조차도 당신의 무거운 어깨를 보며 함께 웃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가 우리가 진짜로 질문을 시작해야 하는 지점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는 단단해 보입니다. 묵묵히 맡은 일을 해내고 가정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으려 애씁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성실하다, 믿음직하다 말합니다. 하지만 그 내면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 거기엔 언제부터인지 뿌리내린 불안이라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고 타인의 실망을 무엇보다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내가 놓치면 모두가 힘들어진다. 이번에도 내가 해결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나를 무능하다고 생각할 거야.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반복되면 책임은 선택이 아니라 강박이 됩니다. 그는 누구보다 평화를 원하지만 실은 끊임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자신의 불안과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공포와 그래서 무리합니다. 그래서 쉬지 않습니다. 그가 멈출 수 없는 이유는 단순히 성격이 성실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쉬는 순간 자신이 쓸모없어질 것 같다는 감각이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은 대개 아주 어릴 때 시작됩니다. 실망시키지 말아야 했던 부모, 늘 좋은 성적을 받아야 인정받을 수 있었던 학교, 감정을 내보이는 대신 성과로 존중받았던 사회, 이 모든 것이 그에게 하나의 믿음을 심어줬습니다. 나는 잘해야 존재할 수 있다. 이 믿음은 삶의 전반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사랑도, 일도, 우정도 모두 책임과 성과라는 필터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니 사랑받고 싶은 마음조차 무언가를 해줘야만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그는 타인을 위해 사는 것 같지만 실은 불안한 자신을 달래기 위해 모든 걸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삶은 언뜻 보기엔 안정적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는 작은 균열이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는 언제나 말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더 오래 일했고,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했고, 더 무거운 짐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의 가족은 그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말은 줄어들고 눈빛은 피곤했고 웃음은 사라졌습니다. 가족을 위해 산다던 그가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점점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사랑한다고 믿었지만 그 사랑은 점점 의무의 형태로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와 놀아주는 시간은 해야 할 일이 되었고 아내와 대화하는 시간조차 부담스러운 업무처럼 느껴졌습니다. 가정을 책임진다는 말이 어느새 가정이라는 프로젝트를 유지한다는 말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사랑은 본래 함께 있는 것에서 자랍니다. 그런데 그는 늘 바빴습니다. 그리고 바쁨 뒤에는 늘 똑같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나 말고는 이걸 해줄 사람이 없잖아. 처음엔 고마웠던 그 말도 시간이 흐를수록 가족은 피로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에는 상대방이 책임을 나눌 기회를 미리 박탈해버리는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원하는 건 완벽한 가장도 강철 같은 아버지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함께 걱정하고 함께 부족하고 함께 넘어질 수 있는 진짜 우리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시간 대신 해결해주는 사람이 되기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는 가족과 함께 있는 듯 하면서도 점점 더 외로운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사랑을 주고 있다고 믿었지만 그 사랑은 점점 상대에게 부담이 되는 무언의 압박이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왜 당신들은 힘들다고 말하는 거야? 그런 마음이 슬쩍 고개를 들기 시작하면 상대의 피로와 감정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책임과 사랑이 뒤섞이면 우리는 결국 사랑을 증명해야 하는 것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랑은 점점 지쳐가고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우리는 흔히 책임감이 강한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책임감이 지나칠 경우 오히려 불안, 우울, 관계 소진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인지행동치료 씨비티나 스키마 치료 같은 분야에서는 과잉 책임감이라는 개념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경고합니다. 과잉 책임감이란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까지 책임을 지려고 하거나 타인의 감정, 결과, 행복까지 내가 해결해야 한다고 믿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생각들이 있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저 사람은 망가질 거야. 그때 내가 그 말을 안 했으면 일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내가 신경을 더 썼어야 했어. 내 탓이야. 누군가 힘들어하는 걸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어. 내가 포기하면 이 관계도 끝날 거야. 이런 사고방식은 겉으로는 책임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죄책감, 과잉 통제욕, 자기 비난, 인정욕구 등과 뒤섞여 있습니다. 과잉 책임감은 특히 다음과 같은 성격 패턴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벽주의자 성향, 내가 틀리면 존재가 부정당한다는 믿음, 타인 중심적 사고, 내 감정보다 남의 감정이 우선, 거절 불안, 부탁을 거절하면 나쁜 사람이 된다고 느낀다. 과거 경험의 영향, 어린 시절 너 때문에 라는 말을 자주 들었던 사람, 즉, 이 모든 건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구축해온 심리적 생존 전략일 수 있습니다. 그 전략은 어느 시기에는 당신을 지켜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전략이 당신을 갉아먹기 시작했다면 이제는 돌아볼 때가 된 것입니다. 왜 나는 그렇게까지 책임지려 했을까? 이 질문을 진지하게 던져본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잉 책임감은 단순히 덜 해야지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건 오랫동안 몸에 배어있는 사고방식이며 일종의 자동 반응처럼 굳어진 마음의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꾸기 위해서는 결심이 아니라 구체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나씩, 작게, 반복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다음은 심리학적으로 제안되는 과잉 책임감에서 벗어나기 위한 현실적인 연습들입니다. 이건 내 책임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연습. 처음엔 입 밖으로 내뱉는 것조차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로 표현해보는 순간 생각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마음속으로 반복해보세요. 그 사람의 기분은 내가 조절할 수 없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 내가 안 도와준다고 해서 무너질 사람은 아니다. 이런 문장은 당신이 모두의 문제 해결사가 아니어도 괜찮다는 걸 몸으로 익히는 첫걸음입니다. 부탁을 받았을 때 곧장 대답하지 않는 연습. 과잉 책임감이 있는 사람은 습관처럼 바로 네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바로 대답하지 않고 잠시 여유를 갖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거절할 수 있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다 챙기긴 힘든 상황이에요. 이 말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무례하지도 않습니다. 당신을 보호하면서도 관계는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그려보는 연습. 일을 맡을 때, 관계를 유지할 때 항상 물어보세요. 이건 지금 내 에너지를 넘어서지 않는가? 이걸 하는 대신 나는 무엇을 잃게 되는가? 지금 내가 진짜 필요한 건 뭔가? 과잉 책임감은 경계를 허물어버리는 감정입니다. 이 연습은 다시 당신의 선을 그어주는 마음의 지도를 복원하는 과정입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에서 받을 줄 아는 사람으로 책임지는 사람은 늘 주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한 관계는 주는 것과 받는 것이 균형을 이루는 구조입니다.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 오늘은 내가 좀 기대고 싶어. 이건 나 혼자 해결하기 어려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이런 말은 약함의 표현이 아닙니다. 신뢰의 표현입니다. 진짜 어른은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할 때 그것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연습들은 어느 하나로 갑자기 삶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천천히 반복하다 보면 당신의 마음속 자동 반응은 서서히 새로운 언어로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당신은 진짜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책임감은 존중받아 마땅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그 책임이 당신을 점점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다면 이제는 한번 멈춰야 할 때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멈추는 걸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회사도, 가족도, 심지어 당신 자신조차 그 허락을 쉽게 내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대신 줄 수 없는 허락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는 나를 회복할 시간이다. 이건 반드시 당신 스스로가 당신에게 주어야 하는 말입니다. 누구보다 성실했던 당신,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해온 당신, 한 번이라도 쉬고 싶다는 말을 입에 올리는 것도 망설였던 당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물어보셔야 합니다. 내가 나를 위해 해주는 건 하루 중 몇 분이나 되는가? 세탁기를 돌리면서, 설거지를 하면서, 출근하는 길에 숨 고를 틈도 없이 다음 일을 떠올리면서, 그런 일상 속에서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너무 오래 외면해왔습니다. 하지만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사람이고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며 한계가 있고 지칠 수 있는 그저 한 사람의 인간입니다. 진짜 책임은 자신을 망가뜨리면서까지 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책임은 내가 무너지지 않도록 나를 돌보는 것입니다. 당신이 무너지면 당신이 지키고 싶었던 사람들조차 당신 곁에서 웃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금쯤 느슨해도 괜찮습니다. 가끔은 손을 놓아도 괜찮습니다. 이기적인 게 아니라 당신의 삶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그 회복의 시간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 중 십 분, 아무 목적 없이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아무 말 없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순간, 누군가에게 나 좀 힘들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다시 당신으로 되돌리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책임감이 강한 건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이 시대에 점점 보기 힘들어진 가장 소중한 자질 중 하나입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있었기에 무너져야 할 자리에서 조직이, 가정이, 관계가 겨우 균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대충 넘어가고, 누군가는 회피하고, 누군가는 탓만 할 때 당신은 묵묵히 자신의 몫을 넘어서까지 감당해왔습니다. 그 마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많은 밤을 누군가는 해야 하니까라는 생각 하나로 버텨왔는지 당신 스스로도 다 기억하지 못할 만큼 당연하게 견뎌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당신 같은 책임러들이 지탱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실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야기는 당신의 그 고귀한 책임감을 부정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그 책임감을 지켜갈 수 있도록 이제는 자신에게도 책임을 다해주자는 이야기입니다. 책임감은 당신의 품위입니다. 그리고 그 품위는 자기 돌봄과 회복 위에 다시 선 사람에게서 가장 단단하고 자연스럽게 빛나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무게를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 마음 어딘가에 조용히 닿았기를 바랍니다. 무너져도 괜찮다고, 조금 덜 해도 된다고, 당신도 기대고 쉬어갈 자격이 있다고 그 말들이 당신을 조금은 가볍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세상이 시키는 인사보다 먼저 당신 자신에게 인사를 건네보세요. 오늘도 수고했다. 내가 얼마나 애쓰는지 나는 알고 있어. 이제는 나를 조금 더 챙겨줄게. 그 한마디가 내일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여전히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책임 안에 당신 자신도 포함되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누군가를 위해보다 나 자신을 위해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